시흥북지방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파교회 목사 김기석입니다. 이번에 시흥북지방의 선교대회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팬데믹 시대 3년을 지내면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어려운 시절에 신앙생활도 여의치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길 앞을 비추어주는 등불이셨다고 믿고 싶습니다. 어려운 시기 우리가 살아갈 지혜를 얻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로마 시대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정신적으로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가장 빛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준 아름다운 분입니다. 오늘 어려운 이 시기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사는 것은 어떠해야 하는지, 예수님과 더불어서 더 아름다운 삶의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여기에 대한 깊은 고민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의 빛이 되기를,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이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미 그런 존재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번 모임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고 그리스도의 꿈을 가슴에 품는 복된 시간 누릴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집회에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